와, 만가닥 버섯이, 이야, 이렇게 만가닥이 나오면 아주 올해는 대박인, 모든 버섯이 대박인가봐. 만가닥 봐요, 만가닥. 회색 만가닥. 이야, 이야, 이만했습니다. 이만해. 딸 수가 없어서 그렇지. 보호종이라서 딸 수가 없어서 그렇지. 이야, 이만해. 난 살다 살다 내가 반 백년을 넘게 살아서도 이런 또 저희 고장에서는 이걸 시루버섯이라 했어요. 시루버섯. 또 이런 것도 보기는 또 생전 처음이네. 아, 응? 이런 버섯 보기는 또 생전 처음이야. 아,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한 만가닥인지 천가닥인지. 아, 이 사람 주먹이 요만하니까 얼마나인지 알겠죠? 아, 썸네일이야. 너무 야산이라서 신경을 안 쓰고 다녔나봐. 아니면 하늘비가 달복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한번 첫 개시에부터 꽤 되는 걸 만났습니다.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야. 어우, 차차차차. 어우, 아주 좋습니다. 좋아. 톡톡 해주고, 흙 털고, 톡톡 해주고. 여기도, 아주 딱 좋은 사이즈. 여기도, 좋습니다. 아주. 여기도 톡톡 해주고. 아유, 작년에는 두 송아리밖에 안 주더니 올해는 그래도 꽤 여러 송이를 주는구나. 고맙다. 내년에도 부탁해. 부탁해. 야, 어우, 야, 이렇게 큰 걸, 이렇게 큰 걸, 이렇게 못 보고 다니다니. 이거는 저건 저 소뚜껑이야, 소뚜껑. 뚜껑, 뚜껑, 가마솥 뚜껑. 아. 아. 아.
아, 요거는 다음에 와서 가마솥 뚜껑 되거든 딸게요. 가마솥 뚜껑 되거든. 10월달에 꺼리 떨어지면 와서 딸게요. 꺼리. 꺼리. 와, 좋습니다. 야, 으쌰. 뚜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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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땄습니다. 또 딸만한 느이 발견. 느이 발견. 아우, 아우, 아주 부엽토 안쪽에 있어가지고, 아우, 아우, 아주 힘들어요. 딱 수준급. 또 하나, 또 하나 땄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다녔는데도, 이런 거는 또 안 땄어. 이런 거는 또 안 땄어. 아우, 저 안에 있어가지고. 딱, 이만큼 또 땄습니다. 근데, 아우, 이렇게 바위 아래, 바위 밑에, 야, 이런 데서도 능이가 이렇게 자라니. 야, 바위 아래서. 아, 참, 어우, 야, 어우, 어우, 야, 토닥토닥. 야, 이렇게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자라냐고. 야, 바위 꼭대기에도 봐야 되겠네. 바위 꼭대기. 아, 이렇게 땄습니다. 아유, 이렇게 길에. 아, 작년에는 이쪽에서 큰 걸 땄는데 올해는 이렇게 길에 붙어가지고 쪼그랑 방탱이가 됐네요. 작년엔 가마솥만한 걸 하나 땄었는데 늦게 다 핀 걸. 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아, 이게 있었습니다. 어우, 어우, 벌레도 하나 다 먹고, 어우, 아주 좋습니다. 최상급. 벌레 하나도 안 먹은 거.
어우, 얘는 한 송이 보기가, 와, 이젠 힘들어요. 아주 워낙에들 다녀가지고, 이렇게 잘생긴 녀석들 보기가 조금 힘듭니다. 예쁘다. 예뻐. 아, 토닥토닥 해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하긴 뭐 사람이 이렇게 다녔는데 줄이 나만 할 리가 없죠, 그죠? 줄이 나만 할 리가 없지, 줄이. 이렇게 도란한 거, 눈총 안 받은 거, 얘는 아직 아주 따기가 힘들다는 하늘비 능이 박사의 말이었습니다. <laughs> 저기 또, 이렇게 이제 정말 줄 만나기가 이렇게 하늘에 별 따기. 이렇게 보호색을 떼갖고 잘 안 보이죠? 이렇게 보기 전에는 보호색을 싹 띄기 때문에, 예, 보기가 힘들어요. 초보자들은 더더욱. <laughs> 야, 좋습니다. 좋은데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그죠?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아우, 이게 아주 조그만 것들은, 이런 거 조그만데도, 가슴 다 펴가지고, 어우, 어우, 야, 아랫도리 봐, 아랫도리. 아랫도리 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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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것도인가? 이거 아니구나. 토닥토닥 해주고, 요건 더 크라고 놔두고, 종균 좀 묻어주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우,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다녔는데도, 어우, 이렇게 밭이 남아있어, 밭이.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 밟고 갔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런데도, 저 밑에까지 이렇게 밭이 남아있어, 밭이.
야, 이건 정말, 이건 발복이라고 밖에 할 수 없는 거죠. 발복. 응? 발복. 이렇게 훤한 곳에 저 위에까지 이렇게 보세요. 아, 요걸로다가 살짝 이렇게 위장을 해놨는데, 저 위에까지 저 한번 채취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하늘비의 발복. 아. 으이씨야, 어우, 으라차차. 어허, 굴러가면 안 되지. 굴러가면 안 되지. 이렇게, 아주 여기는 아주 싱싱해갖고, 벌레가 하나도 안 먹었어. 벌러지가. 여기도. 아주 벌레 하나 타 먹은 싱싱한 느이, 느이, 느이. 어우, 어우, 뚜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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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둑. 아주 캐야 돼, 캐야 돼. 캐야 되는 수준이야. 종균 떨어지고. 아우, 나와라, 나와. 좀 아주 싱싱합니다. 토닥토닥 해주고, 이렇게 종균 떨겨주고, 그냥 겉에 붙어있네, 겉에. 아주 힘들을까봐 아주 겉에 붙어 있습니다. 종균 넣어주고, 이만큼 땄습니다.
어우, 딱 봐도 대물. 딱 봐도 대물. <laughs> 아, 딱 봐도 대빵이. 아, 근데 홀로네, 홀로. 솔로. 딱 봐도 대물이 솔로입니다. 아, 고맙다, 야. 솥뚜껑아. 가마뚜껑아. 아, 사람이 너무 많이 다녀갖고, 그냥, 아우, 야, 오, 와, 어우, 이야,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딱 봐도 대물림. 대물림. <laughs> 여기. 아, 고맙다. 내년에도 또 해주기 바란다. 아, 오늘 한 짬으로다가 여기를 한 번도 안 와보다가, 오늘 처음 와봤는데, 좋습니다, 아주. 자, 느이 포인트 이동해서, 이동하자마자 카메라 끄자마자 요 녀석을 만났습니다.